자, Booster 오십오 번. 자, 몇 개를 더 해봅시다. 자, 이 사람은 <clears throat> 이 그림 쪽에 늦게 들어오게 되었어요. 자, 문장 끝나고 분사구문이죠. Having 피피는 요것도 원래 분사구문에 아이엔지에다가 얘도 had trained가 있던 거예요. had trained가. 아니, 왜 이러지 이거? 끄덕여도. 원래 had trained가 있던 거예요. 이렇게. 잠깐만. Had trained가 이렇게. 이게 훈련을 받았던 게 더 먼저였기 때문에 화가의 길로 들어서는 것보다 더 먼저였기 때문에 had 피피가 들었던 것이고 분사구문이라서 having 피피가 된 거예요. 더 먼저 옛날에 훈련을 했었기 때문에 변호사가 되도록 바로 그의 아버지를 어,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원래는 뭐부터 했어요? 변호사 공부 먼저, 법 공부 먼저 하다가 나중에 화가가 되었다. 이, 이 내용 기억나지? 자, 그가 입원해 있었을 때 surgery, 수술이에요. 수술로부터 회복을 하면서 그의 엄마는 갖다 줬어요. 아들에게 한 박스의 어, 페인트와 그 다음에 입문서. How to가 뜻이 뭐죠 원래?
두,
어떻게 뭐뭐 하는지, 그죠? 그래서 입문서가 돼요. 설명서 정도로 보시면 돼. 설명서 같은 책을 갖다 주었습니다. 요게 이제 출발점이 되죠. 그리고 세상은 잃어버리게 되었는데 이거 이제 약간 문학적 표현으로 쓴 거예요. Attorney가 뭐라고 이게?
음,
변호사라는 뜻이고 로, 위에, 위에 나온 변호사는 lawyer죠. 같은 단어예요. 자, 세상은 한 명의 변호사는 잃게 되었고 gain이 뭐라고? 얻다. 한 명의 예술가를 얻게 되었던 것이죠. 여기서 이제 방향을 틀었다. 자, 그것은 마치 제가 부름을 받았던 것 같았어요. 라고 그가 회상을 했고 henceforth는 이런 뜻이고 뭐 그러니 그러니까 저는 저의 인생을 이끌지 않았고요. 저의 인생이 저를 이끌었던 것이죠. 이게 무슨 얘기야 이거? 그만큼 화가로의 길이 나의 뭐였다? 운명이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운명이었다. 인생이 저를 이끌었습니다. 신이 저를 불렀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 주인공은 leave의 과거입니다. Leave for는 뭔가를 향해서 떠나다는 뜻이에요. 파리를 향해서 떠났어요. 예술을 공부하기, 미술을 공부하기 위해서. 그의 아버지가 shouting, 소리 지르는 채로 Do you want me? 너 원해? 내가 네가 굶어 죽는 걸 보길 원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 나한테 굶어 죽는 걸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는 그런데 명성을 얻었어요. 바로 리더, 어, 그로서 야수파입니다. 야수파 화가의 천구백오 년 발표회의 선구자, 리더로서 명성을 얻었고요. 잘 됐다. 천구백십칠 년에 이 주인공을 시작했는데 바로 겨울을 보내는 것을 이탈리아 베니스에서. 콤마 where는 뭐로 바꾼다고? 콤마 where는 뭐로 바꾼다고요? And there로 바꿀 수가 있어요. And there로. 아씨, And there로 바꾸고 and there는 요 해석 그대로 그리고 그 베니스에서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베니스에서 그는 기부했는데 바로 예배당을 기부했어요. 그 자신이 디자인한 예배당을 기부를 했습니다. 이 예배당은 뭐 중에 하나니까는 뒤에 뭐가 온다 또? 복수가 와요. 가장 유명한 religious 뭐라고? 종교적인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유럽에서. 자, local 아까 나왔죠. 뭐라고? 그 지역, 동네의 nun 수녀예요. 수녀들이 nurse는 간호하다고 명사는 간호사. 그를 간호한 뒤에 심각한 질병을 해서 간호한 뒤에 천구백사십 년대에 grateful, great가 고마워하다. 고마워하는 그 주인공은 devote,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devote A to B가 뜻이 뭐라고? A를 B에 바치다, 헌신하다. 그래서 그가 자신을 바치는 거기 때문에 himself가 꼭 돼야 돼요. 그는 헌신을 했는데 자기 자신을 바쳤는데 모든 세부사항에 그 예배당의 세부사항에다가 자기네 노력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주제는 딱히 뭐 주제 굳이 잡으면 뭐라고 하면 돼요? 뒤늦게 예술의 길로 입문한 한 인물의 이야기 정도가 지문의 주제가 됩니다. 자, 오십육 번으로 가볼게요. 자, 십팔 세기는 불리는데 황금기라고 botanical 까먹었지? 식물이란 뜻이에요. 식물의 그림의 시대라고 황금기. 자, 이 사람은 종종 praise 기억하세요. 칭송하답니다. 칭송 받는다가 맞죠? 칭송 받는데 가장 위대한 식물 예술가라고 그 당시에 이 사람은 태어나는 거니까 born이 돼요. 여기 독일 여기서 태어난 이 사람은 어떤 정원사의 아들이었고요. 이 정원사가 설명이 돼요. 정원사는 그 주인공에게 많은 것을 taught 뭐의 과거? teach의 과거 가르쳐 주었습니다. 바로 예술과 자연에 대해서 아버지의 영향이 있더라. 자, 젊은 시절에 이 주인공은 유럽으로 여행 떠났고 대체로 어떻게? 걸어서 도보로 떠났습니다. 동의어는 by walk라는 단어로 써 똑같아요. 걸어서라는 뜻이죠. 걸어서 도보로 여행을 했고 분사구문으로 뭐뭐 하면서 관찰하면서 식물들을 그리고 발달시키면서 그 자신의 예술적 기술들을. 홀랜드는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네덜란드라는 단어입니다. The Netherlands라고 쓰기도 하고 홀랜드라고 쓰기도 해요. 내용일치 주의해. 뭐가 아니다. 폴란드가 아닙니다. 홀랜드, 홀랜드는 폴란드가 아니라 누구다? 네덜란드입니다. 다시 기억하세요. 네덜란드에서 그는 acquainted, acquaint가 요게 친하게 만들다요. 친해지게 되었는데 스웨덴의 naturalist 동식물 연구가인데 그냥 자연주의자를 해도 돼요. natural 자연이니까. 자연주의자인 이 사람과 친해지게 되었고 자, 그의 collaboration 공동 작업을 통해서 이 사람과 그 다른 사람과의 어, 그의 공동 작업을 통해서 이 주인공은 제공했어요. illustration, 삽화, 그림을 제공을 했습니다. A number of는 뭐라고? 한 단어로 many로 바꿀 수 있어요. 많은 significant 뜻이 뭐더라? significant 뜻이 뭐예요? 중요한, 상당한, 많은 중요한. 요거 단어 어렵죠? 원예의. 원예가 뭐라고? 식물들 주로 오지. 담당하는 거, 나무꽃 이런 것들. 많은 상당히 중요한 원예의 publication, 출판물에 대한, 출판물을 위한 삽화를 제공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식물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 이 주인공의, 주인공의 reputation, 명성은, 과학적 정확성에 대한 명성은 gain이 뭐라고요? 얻다라는 뜻도 있고, 목적어 두 개 오면 누구에게 무엇을 얻어다 주다라는 뜻으로 하셔야 돼요. 얻어다 주었습니다. 그에게 많은 커미션, 위탁이라는 얘기는 위탁 의뢰, 그러니까 주문 정도로 보시면 돼요. 많은 위탁, 의뢰를 얻어다 주었습니다. 누구로부터? wealthy가 뭐였지? wealthy? 뭐니 이거? wealthy가 뭐예요? 부유한. rich랑 똑같 건강하는 healthy지, healthy. 부유한 patron, 후원자, 고객들로부터 의뢰도 많이 얻어다 주었고, 특히나 어디에서? 영국에서. 자, 그 다음 콤마 which니까 일단 and로 바꾸고, 근데 주어, 뒤에 주어가 있죠. 이거 없는 거는 어디에 정착했는지가 없기 때문에 it이 빠진 거예요. it은 앞에 있는 영국을 받고, 그리고 그는 결국에 영국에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뭐 특별히 별다른 주제는 없어요. 바로 식물 그림에 있어서 최고 권위자인 어, 실력자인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다. 오십칠 번. 자, between 또 나네. 두 개 사이에서 좋은 것과 나쁜 것 사이에 일부 distinction, 다시 기, 기억하세요. 구분이라는 단어고, 구분은 hardwired 뭐라고 이거? 내재된, 타고난. 동의어 뭐가 있지? 이따 나와요. 동의어? innate. 지금 안 적어도 돼. 거기 있어. inborn 뭐 이런 게 있어요. inborn. 그 다음에 어, 그 inherent, 뭐 intrinsic 이런 단어 다 적어놨습니다. 다시 외우시고, 좋은 것과 나쁜 것 사이의 일부 구분은 내재되어 있는데 어디에? 우리의 생물학 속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좋고 나쁜 거는 아, 타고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라고. 좋고 나쁜 건 타고나는 것 같다. 자, 다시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수능에 나왔던 문제 이거. 자, 좋고 나쁜 건 타고나는 것 같은데 아기들은 어디에 들어가다 그럴 때 into 안 씁니다. 아기들은 세상 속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세상 속에 들어간다니까 세상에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결국에. 세상 속에 나오게 되는데 준비된 채로 반응할 준비가 고통을 고통에다가 뭐 고통을 뭐로? 나쁜 것으로 반응할 준비가 됐고, 당연하지, 그지? 달콤한 것에다가 up to point는 뭐뭐까지, 어느 정도까지의 달콤함에다가는 뭐로? 좋은 것으로 반응할 준비가 된 채로 태어나요. 이해되니? 여기까지 내용 뭐다? 인간이 좋고 싫어하는 건 어떤 것 같다? 타고나는 것 같다. 이미 정해진 것 같다. 이런 얘기라고. 그런데 뭐가 나와요?
그러나 나오지. 주제가 바뀌어요. 그래서 그러면 인간이 뭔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건 반드시 정해지고 타고나는 것이다? 그렇지 않다가 지문의 주제예요. 상황에 따라 바뀐다가 지문의 주제라고. 이따 잘 적어보자. 자, 그러나 boundary 말하고 경계, 바로 좋고 나쁜 것의 경계는 많은 상황 속에서 reference point 다시 기억하자. 기준점이라는 뜻이에요. 기준, 이 기준이거든. 기준점입니다. 근데 그 기준점은 over time 뭐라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된다고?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depend on 뭐라고요? 어디에 달려있다. 어디에 달려있다? 바로 당면한 즉각적인 상황에 달려 있습니다가 지문의 주제예요. 이게. 이게 지문의 주제입니다. 요거 그대로 해석하면 지문의 주제가 돼요. 조- 인간이, 인간의, 인간이 생각하는 좋고 나쁜 것은 어떻게 된다? 상황에 따라 매번 달라진다. 지금은 이렇게 하루 종일 학원에서 공부하는 게 너무나 안 좋지. bad죠, bad. 그죠? 여러분 입장에서는 bad죠. 그지? 하지만 저 아프리카에 교육을 못 받아서 어, 맨날 밭매고 뭐하고 그냥 구걸하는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될까? 걔들한테는 하루 종일 공부시키게 해주면 어떻게 될까? 걔들은 good이지, good. 그지? 자기 처한 상황에 따라서 좋고, 좋고 나쁨, 나쁨 바뀐다 이런 얘기야. 그 지문의 주제입니다. 자, imagine 상상해 보세요. that 이하를. 당신이 시골 밖에 있지요. 추운 밤에 inadequately 다시 기억하세요. adequate 요게 적절한이라는 뜻입니다. 적절하지 않게 옷이 입혀진 채로 쏟아붓는 비에 대해서 옷이 별로 시원찮아. 당신의 옷이 soggy 요게 적시다라는 뜻이요. 적셔진 채로 sting이 찌르다고요. 찌르는 듯한 매서운 추위, 매서운 추운 바람이 완성하지요. 당신의 misery 뭐라고요? 비극, 비참함. 그래서 날씨가 바람까지 열나 차가운 게 불어서 정말 비참해요. 이런 얘기예요. 당신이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 당신은 발견해요. 뭐를? 큰 바위 하나를. 이 바위는 뭐다? 제공하는데 일부 shelter 뭐라고요? 피난처를 제공합니다. 자, 뭐로부터? 바로 element 다시 기억하세요. 원래는 이게 요소라는 뜻이 있는데 요소 말고 이게 악천후. 악천후가 뭐지? 엄청 나쁜 날씨예요. 엄청 나쁜 날씨에 fury, 사나움으로부터 피난처를 제공해 주지요. 자, 생물학자 이 사람은 불을 아, 부르곤 했습니다. 그 경험, 그 순간에 그 경험은 어떠한 경험을 말하는 거야? 되게 벌벌 떨다가 뭐를 발견하는 거? 바로 피난처 하나를 발견하는 거. 큰 바위라는 피난처 하나를 발견하는 상황을 말해요. 그러한 순간의 경험을 뭐라고? Intensely, 대단히 기쁜 것이라고 부르곤 했습니다. 그지? 상황이 안 좋다가 지금 피난처를 발견했기 때문에 상황이 좋아졌죠. 자, 이렇게 부르곤 했는데 왜냐하면 그 순간에 그러한 경험이 function, 기능하기 때문인데 뭐 하듯이 기쁨이 일반적으로 나타내듯이 경험, 기능을 하는데 무엇을 생물학적으로 상당한 improvement, 뭐라고 할까 이거?
그래서
개선, 향상. 생물학적으로 상당한 개선의 방향을 기쁨이 일반적으로 나타내듯이. 근데 보세요. 이 개선은 뭐에 대한 개선? 상황에 대한 생물학적으로 상당한 개선의 방향을 기쁨이 일반적으로 나타내듯이. 봐봐. 기쁨이라는 건 일반적으로 뭘 나타내는 거다? 기쁨이 나와. 무슨 뜻이에요? 내가 몸이 어떻다? 몸이 불편하다, 편하다. 몸이 편하다.
그
어? 기쁨이란 거 언제 나와? 몸이 불편할 때 나와?
네.
그 변태지. 내가 기쁨은 언제 나와? 몸이 편할 때 나오지. 그 얘기예요. 몸이 편한 쪽으로 갈 때, 그죠? 몸이 편해질 때 보통 기쁨이 나온다 라는 것처럼 그 바위를, 피난처를 발견한 그 순간이 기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요렇게. 아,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기쁨의 경험이라고 이 사람은 그걸 부르곤 했습니다. 이렇게 돼요. 몸이 편해지더라. 상황이 바뀌니까 기분이 달라지더라. 나쁜 것이 좋은 것이 되고 좋은 것이 나쁜 것이 되더라. 자, 그런 즐거운, 기쁜 안도감은 근데 last 지속되다요. 매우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왜? 상황은 또 바뀌기 때문에. 좋았다가 또 나빠져. 물론 아, 그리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곧 shiver, 떨다는 뜻이에요. 곧 떨고 있을 것인데 그 바위 뒤에서 다시 떨고 있을 겁니다. Driven, drive의 피피예요. Drive는 몰다고 몰리면서 다시 느껴지는 고통에 의해서 몰리면서 더 나은 피난처를 찾으려는 고통에 의해 몰리게 되면서 상황이 바뀌면서 다시 나쁘게 된다. 주제는 아까 주제라고 표시했던 그거예요. 오십팔 번. 자, 요거 이집트의 중역이 나오네. 이거 무슨 얘기였지, 기억나니?
문화 문화 차이.
어떤 얘기? 이집트. 어? 문화 차이. 그지? 이집트는 어땠어? 어떤 문화를 갖고 있어요?
그 치, 친하게
친하면, 친하면은 변호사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서로 말로 하면 되는 거고. 하지만 캐나다는 어때요?
변호사를
변호사 있어야 돼. 그지? 어떻게 믿어? 그지? 그것 때문에 이제 이게 뭐가 거래가 잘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문화 차이 때문에. 그지? 오케이. 자, 이집트의 한 중역이 entertain 접대한 뒤에 그 캐나다 손님을 이집트 중역이 제안했습니다. 캐나다 사람에게 공동의 파트너십을 새로운 어, 벤처 사업에서. 그 캐나다 사람은 delighted는 뭐라고 이거? delight가 뭐지?
그래서
기쁘게 만들다요. delighted네 ed는 뭐라고? 기쁨을 느끼는 애예요. 그 제안의 기쁨을 느끼면서 ing 뭐라고? 기쁨을 일으키는 항상 일으키는. 안 됩니다. 그 제안의 기쁨을 느끼면서 그 캐나다 사람은 제안했습니다. 그 둘이 다시 만날 것을 다음날 아침에 누구와 함께? respective 뭐라 했지 이거? 각각이라는 단어고 자, respectable은 이따 외우실 거. 이건 존경할 만한. 그 옆에 respectful은 공손한 이란 전혀 다른 단어다. 각각의가 맞죠. 각각의 변호사와 함께 바로 그 세부사항을 finalize 마무리 짓기 위해서. 자, 그, 근데 이집트 사람은 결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자, 놀라움 마찬가지. 놀라움을 느낀 그리고 실망을 느낀 캐나다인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무엇이 잘못됐었는지를. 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생각을, 생각을 했다고. 이집트 사람은 punctuality 시간 엄수란 뜻이에요. lack은 뭐뭐가 없다는 뜻이고 of를 안 씁니다. 시간 개념이 없는가? 그래서 좀 늦는가 많이? 자, 이집트, 이집트 사람이 기대하고 있었나? counter offer 뭐라고 이게? 카운터 치는 거. 뭐다? 카운터로 제안을 하는 거. 수정 제안. 그지? 뭐가 좀, 야, 이건 좀 너무 비싸니까 좀 가격 좀 깎자 뭐 이런 거. 에누리 같은 거, 에누리. 가격 깎는 이런 거. 수정 제안을 좀 기대하고 있었나? 좀 좀 고치기를 바랬었나? 변호사들이 unavailable, available 뜻이 뭐예요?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라는 뜻이에요. un이 붙어서 이용할 수 없나? 변호사가 없나? 카이로, 이집트 수도입니다. 이집트에는 어, 그 변호사가 없나? 자, none 뜻이 뭐야? none 뜻이 뭐지? 아무것도 뭐하지 않다는 부정이에요. 이것들 중에 이러한 explanation 뜻이 뭐고요? 뒤로 오니까 너네 단어가 많이 막히는구나. 어? explanation 뜻이 뭐예요? 설명이라는 단어예요. 설명. 이런 설명 중에 어떤 것도 prove 또 나왔네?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뭐 하다고? correct가 뭐지? correct. 올바른, 적합한 이런 뜻이에요. 이 설명 중에 어떤 것도 올바르다고 판명나지 않았어요. Rather, 오히려 문제는 야기되었는데 다른 의미에 의해서. 이 의미란 캐나다 사람과 이집트 사람이 attach A to B예요. 중요한 건 이 to가 뭐뭐 에란 뜻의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반드시 동명사가 돼야 돼요. to부정사가 아닙니다. ing예요. 다시. 자, 다른 의미에 의해 문제가 야기되었는데 캐나다 사람과 이집트 사람이 부여하는 다른 의미 이렇게 돼요. 어디에? 변호사를 데려오는 것에 부여하는 의미가 달라서 문제가 나왔던 거예요. 캐나다 사람은 regard 뭐지? 여기다, 간주하다 여겼는데 변호사의 presence 참석이라는 단어예요. 참석을 facilitate 요거 가능케 하다고 바로 가능케 하는 것으로 성공적인 그 negotiation 뜻이 뭐죠? 이거? 큰일 나왔구만. 단어 이거. 협상. 그 성공적인 협상의 마무리를 어, 가능케 하는 것으로 여겼고, 자, 근데 이집트 사람은 interpret 또 나왔다. 뭐라고 이거? 해석했는데 그 변호사의 참석을 시그널 뜻이 뭐예요? 동사로? 어? 신호하다. 그지? 신호하다, 나타내다, 나타내는 것으로 캐나다인의 불신을 누구에 대한? 요 his는 이집트죠. 그죠? 어, 캐나다 사람 아니에요. 이집트 사람 본인의 말 약속에 대한 캐나다 사람의 불신을 신호하는 것으로 캐나다 사람은 흔히 사용합니다. Impersonal, 자 보세요. person 뭐라고 이게? 개인, 개인적인. 부정이 붙었네. 개인적이지 않은, 사적이지 않은 이런 사적이지 않은. 그걸 좀 어려운 말로 사사로움에 치우치지 않은인데 이렇게 적어. 사적이지 않은. 더 쉬운 말로. Function, formality는 형식. 어. 사적이지 않은 형식을, 사적이지 않다는 얘기 무슨 얘기예요? 공적인, 공적인. 어. 공적인 형식을 종종 사용하는데 변호사의 서비스를 받는 공적인 형식을 사용합니다. 합의를 완성하기 위해서. By contrast 뜻이 뭐라고요? By contrast? 뭐 이거? 대조적으로, 반면이라는 뜻이에요. 대조적으로 이집트 사람은 좀 더 자주 의존합니다. 개인적인 관계에. 누구 사이? 바로 bargain, 거래하다요. 거래 파트너들 사이에 개인적인 관계에 의존합니다. accomplish가 뭐예요 이게? 요거 성취하다, 달성하다요. 똑같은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그래서 문화 차이 때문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뭔가 합의하거나 다른 문화와 거래를 할 땐 문화 차이를 항상 고려해야 된다. 자, 산소 이야기. 산소가 이게 어떻다고?
아니요.
안 좋다. 그지? 산소 원래 되게 중요한데. 중요한데 이게 오히려 어떤 부분에서 안 좋다? 뭐가 나와요? 활성산소라고 나오죠. 산, 그지? radicals. 활성산소가 나와서 그 너무나 과도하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몸에 어떤 뭐 단축시킨다. 이런 얘기 나왔어요. 그죠? 산소가 우리 몸에 해로운 역할도 한다. 자, 산소가 바로 is all about 그 중요한이야. 바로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stuff는 뭐지? stuff, stuff 뭐야 이게? 물건이라는 뜻이에요. 물건. 그 어떠한 것이라는 뜻이 있어요. 어떠한 것, 뭐 요소라고 했는데 어떠한 것이 바로 자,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그것이 결국에는 생명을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ultimate 뜻이 뭐지? ultimate 궁극적인, 최종적인 이라는 뜻이에요. 궁극적인 삶의 힘, 생명력은 lie는 뭐라 그랬죠? lie는 놓여 있다요. lay는 뭐뭇을 놓다라는 뜻이고 궁극적인 생명력 놓여 있는데 바로 아주 작은 세포의 공장 속에 놓여 있어요. 에너지의 공장 속에. 이것은 에너지 공장은 불리는 게 맞죠. 불리는데 바로 뭐라고? 미토콘드리아라 불립니다. 이 에너지 공장이. 자, 근데 이 에너지 공장이, 세포의 공장이 burn, 태우는데 거의 모든 산소를 다 태워요. 우리가 들이마시는 산소를 이 공장이 다 태웁니다. 오케이? 자, 이러면서 호흡이 돼. 그러나 이렇게 이루어진 호흡에는 price, 가격이 아니라 대가. 대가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별 이상 없을 것 같은데 뭔가 대가가 있대. 산소의 combustion이라고 있고요. 연소란 뜻이에요. burning. 산소의 연소는, 이 연소는 keep이 뭐다? 유지시키는데 우리가 뭐 하도록? 살아있고 활동적이 되도록 유지시키는데 이러한 산소의 연소가 send out, 내보내요. 무엇을? product가 뭐라고요? product. product가 뭐라? product. 이거 제품 혹은 결과물. 결과물 옆에 by 삐져나온 거. 그래서 부산물이라는 뜻이야. 음, 삐져나온 거. 부산물을 내보내는데 이건 불립니다. 바로 어, 요게 문제라고. oxygen free radicals, 활성산소라는 부산물을 내보냅니다. 호흡의 결과물로 뭐가 나온다? 활성산소가 나온다. 근데 우리 인간이 호흡을 무조건 해야 되죠. 생명체는, 그지? 그러니까 활성산소도 무조건 나오게 되는 것이라고. 자, 이런 활성산소들은 가지고 있는데 바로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의 성격, 특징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킬 박사와 하이드 알지 이거? 지킬은 누구라고? 착한 무슨 과학자. 하이드는 누구예요? 약 먹고 이제 나오는 나쁜 면. 장점과 단점이 다 있다. 요거를 적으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어, 그때는 했는데 double edged sword라고 쓸 수 있습니다. 더블이라는 단어를 two로 써도 되고 이게 뭐다? 바로 양날의 검이다가 지문의 주제예요. 산소는 뭐다? 인간의 생명 유지에 있어서 양날의 검이다. 양날의 검 그때 설명했나? 기억나니? 어, 날이 두 개면 어떻게 돼? 공격력은 좋지만 그 날이 나로 향했을 때 내가 다칠 수 있는 위험이 있죠. 장점과 단점이 다 공존할 때 양날의 검이라고 그래요. 요게 이 얘기예요. 자, on the one hand, 한편으로, 반면에가 아니에요. on the one hand는 한편으로. 얘가 other가 들어가면 on the other hand가 돼서 반면이라는 뜻이 돼요. 한편으로 그 활성산소들은 도와줘요. guarantee, 보장하는 것을 우리의 생존을. 좋은 점. 예를 들자면 몸이 동원하게 될 때, 동원될 때 바로 infectious, 감염원, 감염시키는 이게 에이전트가 행위자라는 뜻이거든. 감염시키는 행위자에 맞서 싸우도록 몸이 동원되게 될 때 그 몸은 generate 또 나왔네. 아까 뭐라고? 생산하다. 생산하는데 burst가 터지는 거예요. 폭발적인 활성산소를 동원합니다.
파괴하기 위해서 무엇을? Invader가 누구다 이게? 뭐예요 뜻이? 침입자거든. 위에 있는 요 감염원을 받으면 돼요. 그 감염원, 침입자를 파괴하기 위해서, 매우 효율적으로 파괴하기 위해서 활성산소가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이건 일종, 활성산소 일종의 킬러라고. 킬러. 그죠? 우리 몸이 고용한 킬러라고 보시면 돼요. 나쁜 놈이 들어와 걔를 죽여. 그래서 우리한테 도움이 돼. 첫 번째. 이건 좋은 점이고. 반면에 활성산소들은 요게 문제야. Uncontrollable 뜻이 뭘까요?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움직여 다니는데 몸 여기저기를. 그러면서 세포를 공격해요. Rust가 이게 녹쓰는 거 있죠. 어, 그래서 부식시키다는 뜻이 돼요. 그 세포들의 단백질을 부식시키고요. Piercing이라고 들어봤죠, 그죠? 어, 피어싱 요거 뚫는 거. 그래서 뚫으면서 그들의 membrane, 그들이라는 건 앞에 있는 요 단백질, 단백질이나 세포, 단백질이나 세포의 membrane, 세포막을 막 뚫으면서 그리고 corrupting 요게 변질시켜, 변질시키면서 그 세포들의 유전자 코드를 변질시키면서 말이죠. 활성산소가 문제더라. Until이 뜻이 뭐더라?
까지.
어, 뭐 할 때까지 그러냐? 그 세포들이 될 때까지. 자, function은 기능이에요. Dis가 붙어서 부정이 돼요. 제 기능을 못하게 될 때까지 계속 파괴하더라. 그리고 때때로는 give up, 포기하고 죽어버릴 때까지 활성산소가 계속 돌아다닌다. 자, 이러한 사나운 활성산소들은 얘들은 build가 뭐지 이게? Build는 만들다죠. 어, 짓다. 만들어 진 거니까 피피예요. 어, 생명체 속에 만들어져 있는데 뭐로서? 둘 다로 protector, 보호하는 보호자로서, avenger, 보복자, 둘 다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러한 활성산소는 주어 복수기 때문에 are로 돼요. 강력한 potent. 아까 특허권 영어로 뭐죠? 특허? Patent, 특허예요 이게. 얘는 potent, 강력한이요. 강력한 동인인데 행위자라고 하죠. 행위자, 에이전트. 노화에 있어서 강력한 행위자입니다. 활성산소가 무시무시하다. 잠깐만 쉽시다.